너무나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아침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겠습니다. 아, 오늘은 빌립보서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전체 주제가 될 만한 말씀이 우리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아, 오늘은 아, 빌립보서를 처음 시작하는 날입니다. 우리 지금까, 지난 시간까지 우리 야고보서를 했었죠. 우리 야고보서가 다뤘던 것이 아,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믿음과 행함. 예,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아, 자연스럽게 행함이 되는 것이다. 자, 그런데 자연스러운 행함이 아니라 억지로 하는 행함은 믿음으로 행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둘은 서로 상극도 아니고요. 아, 서로 전혀 다른 의미의 내용도 아닙니다. 함께 놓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믿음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사과나무를 심으면 사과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 겸손한 삶, 신실한 삶, 사랑과 정의와 아름다움, 세상을 향한 틀어지고 왜곡된 것들을 바로잡는 삶을 자연스럽게 살아가요. 그래서 예수를 진짜 제대로 믿는 분들을 보면 내 주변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 악한 사람, 어, 뭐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일들, 그런 것들이 와도 고통스럽고 힘들죠. 그렇지만 우리 주님과 함께 그걸 세상과는 다른 방식으로 고난을 해결해 나가는 걸 봅니다. 자, 우리가 빌립보서의 전체 주제는 아, 우리 야고보서에서 말했던 그 실천적인 맥락보다도 우리가 오늘 다루고 있는 빌립보서는 아, 기쁨의 서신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기쁨의 서신. 이유는 간단해요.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됐을 때 썼던 서신이기 때문입니다. 로마 감옥에 있을 때 바울이 썼던 서신은 총 네 권이죠. 예, 에빌골몰이라고. 우리 그 중에 벌써 에베소서를 했죠. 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빌립보서를 하는 거예요. 자, 상황은 로마 감옥입니다. 아, 그것도 예수님을 전하다가 복음 때문에 아무 죄 없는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에게도 불구하고 감옥에 갇히는 사건. 자, 그런 사람이 자기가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한 어, 에이디 오십 년경쯤 될 거예요. 이 차 선교 여행을 할 때 이 빌립보 지역에 교회를 세웠거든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그래서 어, 이 빌립보 교회를 세우고 나서 니네가 알아서 해 그러지 않고 바울의 마음은 항상 그들에게 가 있었어요. 자기가 개척한 교회, 예수님을 전해서 세워진 교회 공동체 있죠. 정말 어린 신앙들이잖아요. 뭐 이제 해봐야 뭐 몇 년, 이제 십 년, 이십 년도 채 안 된 그런 어린 신앙의 교회들이 건강하게 복음 안에서 잘 자라서 자기보다 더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것을 보는 것, 그걸 격려하고 축복해주고 지지하는 것이 바로 바울이 전도여행 이후에 했던 핵심적인 사역입니다. 자, 그런 의미로 이 빌립보서는 써졌다고 보는 것이 아주 정확한, 아, 쓰게 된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바울은 얘기를 합니다. 자기는 세상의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종이라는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바울 서신은 전부 다 보면 이 종이란 말이 나와요. 사실 여러분 이게 이 둘로스란 말보다는 원어로 slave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노예죠, 노예. 예. 이 하나님은 항상 첫 번째예요. 바울이 모든 인생의 기준과 판단은 자기는 이 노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주인이 시키는 걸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 기독교는 강압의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자기가 종이다, 노예다라고 심경 고백을 하는 건 하나님 앞에 책 잡혀서 약점을 붙들려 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짧은 네 장의 빌립보서를 앞으로 우리가 묵상을 쭉 해보시면 느끼겠지만 바울은 기쁨이란 단어를 아주 반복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감옥에 갇혀서 이제 곧 죽게 될지도 모르고 죽어도 뭐 아무도 아쉬워하지 않는, 응? 그런 삶을 살아가는 바울이, 아니 지금 자기 목숨이 어, 바람 앞에 등불인데 굳이 기쁘지도 않은데 기쁨이란 말을 연거푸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진짜 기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빌립보서를 앞으로 볼 때 왜 이 사람은 기쁜가? 우리가 지금 십사 절 이 주제 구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도 보면 이 한글 성경으로 표현이 안 돼서 그렇지 기쁨, 감사, 희열, 즐거움, 소망 이런 게 막 담겨 있어요. 이 짧은 한 절에. 네. 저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요즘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멘탈이 힘들고 아픈 분들이 많아요. 유리 멘탈도 많고 또 멘탈 좋았는데 연거푸 스트레이트 레프트 훅 맞고 케이오패 당하신 분들 이제 일어나지를 못하죠. 그죠? 예. 요즘 뭐 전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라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직간접적으로 이 타격을 받는 분이 꽤 많습니다. 그나마 한국이 그래도 많이 선방을 하고 있지만 이게 또 하루아침에 바뀔 수도 있죠. 그리고 올여름은 뭐 기상 관측사상 최고의 더운 여름이 될 거라고 이미 뭐 동남아는 이 저기 건기가 맞죠? 여름인데 세상에 뭐 사십 도, 사십칠 도, 오십 도가 넘는 이 연일 이제 그런 외신 보도를 봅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밀접한 경제 상황 녹록하지 않죠? 그리고 기후 급변하고 있죠. 바다가 뜨거워졌습니다. 뜨거워진 바다가 수증기를 일으키고 이게 폭풍우가 오고 한 지역은 비가 안 와가지고 사막화가 진행이 되고, 우리가 미세먼지 날마다 체크하는 건 그 사막화가 핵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지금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된 것처럼 어째 보면 경제라고 하는 감옥, 또 환경이라고 하는 감옥, 그리고 내 자신이 어, 뭔가에 탐닉하다가 별 의미와 가치도 없는 일에 그냥 무작정 삶을 내던지고 오면서 정말 소중한 일을 해야 될 시간에 나는 바빠서 아무것도 못한다는 핑계를 댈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스스로 만들어 왔기 때문에 우리는 어째 보면 몸이 갇혀있는 바울보다 우리 스스로가 자유롭다고 하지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스스로의 감옥에 갇혀 있다고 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기쁘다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을까? 전 여러분이 빌립보서를 앞으로 아침 예배 가운데 해나갈 때 자기 자신에게 이걸 좀 되물으면 좋겠어요. 좀 정직하게 여러분 이렇게 아침 예배 드린 다음에 thank you 아멘 이러지 마시고 <laughs> 그 본문 말씀을 세 번 정도 읽어보세요. 성경을 피고. 그리고 거기에 한 절 읽으면, 두 절 읽으면 내게 들어오는 단어와 내 마음에 도전을 주고 회개가 일어나게 하고 기도가 될 수 있는 그런 구절들을 붙들고 밑에다가 한 줄씩 써보세요. 열 절을 봤다? 그러면 열 개가 써지잖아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말씀 묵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 묵상은 신앙이 오래되고 뛰어나고 성경 많이 아는 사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보고 싶잖아요. 예배 오죠? 근데 들으면 너무 좋죠. 근데 일상생활 하면 또 잊어먹죠. 사람들이 여기 때문에 힘들어해요. 근데 예수님이 정말 좋은 사람들은 그분이 어떤 마음인가를 알고 싶어서 성경을 엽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일서에 보면 얘기를 했어요. 우리 보고 아, 처음 교회 다니면 이제 성경 읽으십시오. 이제 성경을 붙들고 기도하세요. 예배 가운데 오세요. 이런 얘기를 해요. 예, 행함으로 말하고 행위를 많이 합니다. 그럼 사람들이 저 바빠서 못 오는데요. 성경 볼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정말 조금이라도 관심 있고 좋아하는 분들, 만난 분들은 예수님 말씀에 보면 내가 주는 율법은 하나님 말씀을 말하는 거죠. 그 말씀은 너희에게 인생의 무거운 멍에, 속아매는 멍에 있죠? 큰 거. 주인이 풀어줄 때까지 이게 안 벗겨지잖아요. 이 멍에가 아니라 내가 주는 짐은 가볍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가볍다는 건 졌는지 안 졌는지도 모를 정도로 너무 가벼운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주는 율법은 그렇지만, 그렇게 가볍지만, 어, 예수님이 없이 내가 내 인생을 스스로 행복하게 만들어 보겠다. 이게 엄청 무거운 짐이에요. 살아보시니까 여러분 인생의 행복이 내 눈앞에 보여도 내 손에 들어오던가요? 잠시 찰나의 순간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상황은 또 달라져요. 그러니 행복이 인생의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늘 불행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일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하는 꿈, 이루고 싶은 것 뿐만 아니라 좋아지고 회복돼야 될 관계, 아니면 내가 늘 일상생에서 스트레스와 피곤을 풀어내는 여러 가지 방식, 그걸 하면 내게 행복을 준다고 얘기를 하지만 가보면 탐닉하는 정도밖에 안 되고 그 뒤에 오는 엄청난 죄책감과 무서운 회의감, 그리고 삶의 허무들이 밀려와서 또 다른 중독에 빠지는 게 우리 인생사입니다. 그러니 너무 바빠가지고 내가 말씀을 못 본다? 이거는 여러분 크게 점검을 해봐야 돼요. 내 인생에. 여러분이 예수님을 오래 믿는 거 관계없습니다. 말씀을 내가 볼 수 없을 정도로 삶이 분주하면 여러분 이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이 특별히 바울을 통해서 이 빌립보서에 우리를 비유할 때 어떻게 얘기하셨냐면 끝으로 하면서 이런 말을 써요. 삼 장 넘어가면서부터. 그러면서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경계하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보고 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자, 그 비유가 뭐냐면 바로 경기하는 경기장의 운동선수를 비유해요. 자, 운동선수. 지금 여러분 보시는 화면에 보면 뒷배경이 운동선수가 나오죠. 잘 보면 어떤 사진이에요. 예. 육체가 정상인이 아니라 장애인인데 지금 달리기를 하시는 거죠. 트랙에서. 자, 이게 이제 패럴림픽이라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항상 올림픽 끝나고 나면 그 뒤에 장애인 올림픽을 합니다. 자, 거기에 한 장면이에요, 이게. 제가 이 사진을 왜 뒤에다가 배경으로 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우리에게 주님이 너희들은 이 땅에 살지만 영원한 곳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내가 있는 천국으로 향해 달려오는 경기장에 있는 운동선수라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은 운동을 은퇴한 사람이 아니에요. 현역 선수. 현역 선수들은 그 한 번의 경기를 위해서 어떻게 하죠? 훈련에 매진합니다. 끊임없이 합니다. 오프 시즌이든 온 시즌이든 간에 그 사람들은 누가 보든 안 보든 철저하게 관리를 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선수들, 훈련 없는 선수는 한 명도 없어요. 누가 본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자기 돈을 들여서 전담 코치를 대동하고 트레이닝을 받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이 땅에 살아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마음에 품고 천국 가고자 하는 그런 기쁨으로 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이미 그리스도의 운동선수입니다. 우리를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정도면은 예수님 믿는 사람 맞다. 아, 이 사람은 좀 달라. 이런 말을 듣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주는 아우 잘하시네요, 명예, 이 땅에 주는 힘, 권력, 이 땅에 주는 여러 가지 뭐 쾌락, 이걸 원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함께하는 상, 이걸 얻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해요? 이 땅에서 천국에서 파견된 운동 대표 선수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우리는 국가대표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은 전부 다 국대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현역 국가대표이기 때문에 뭘 해야 돼요? 예, 말씀의 훈련을 받아야 돼요. 아주 심플합니다. 바울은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그걸 그리스도인이라고 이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자신의 마지막 힘을 전부 다 전부 다 실어서 그 얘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인생을 유대인으로 살면서 내가 유대인이 알만한 율법은 알 만큼 안다, 내가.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고 안 다음부터는 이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 내가 비유를 해보니까 율법? 이거는 해로와. 그리고 이거는 그냥 배설물 같아. 무가치해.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그는 자기네 인생의 푯대가, 목적이 바뀌었어요. 목표가 바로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다름질하는 목표로 그는 이 감옥 안에서도 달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서신을 받고 있는 빌립보 지역의 수많은 교회 성도들, 얼마나 마음에 감동이 되겠어요. 이 빌립보 지역은 이미 바울 시대에 로마의 속주로 재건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받는 특혜 지역이에요. 위치는 그리스 북부였지만 빌립보가 아주 특별한 혜택을 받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자만심과 교만함, 프라이드가 셌어요. 자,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바울에게 당시에 다신론 사회이긴 했지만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그 세상을 따르지 않는 기독교인들을 눈에 가시같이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잡혔잖아요. 자, 그런 바울을 바라보며 사람들은 알았죠. 아유, 저 예수쟁이. 그렇지만 진짜 예수님을 믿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바울이 매우 그들에게는 영적인 롤 모델이었어요. 동기부여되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가야겠다. 그래서 그는 얘기하잖아요. 고난이 오면 세상 사람들은 아유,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왔어 이렇게 생각하고 말고 다 낙심하지만 성도는 고난이 오면 오히려 그리스도를 위해서 기꺼이 받으라, 이런 권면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 할 말은 많지만 이제 오늘 이 서론의 부분이기 때문에 요 정도로 제가 각설을 하고요. 여러분이 사 장밖에 안 되죠. 여러분 이거 숨 안 쉬고 읽으면 이십 분이면 읽어요. 저는 십오 분이면 갑니다. 이거 쭉. 예. 뭐 아침에 출근하실 때 혼자 있는 시간에 요즘 오디오 성경 무료 많잖아요. 깔으셔가지고 이거 들으세요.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 말씀을 열고 보는 사람에게 저는 하늘의 은혜와 신령한 것들이 이 땅 가운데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바울처럼 이 빌립보서를 묵상하면서 날마다 읽고 예배할 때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걸로 인생의 모든 목표와 목적이 세팅되는, 재설정되는, 그래서 놀라운 간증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당부해 줍니다. 이 얘기는 영적으로 성숙하라는 거죠. 훈련받아 성장하라는 거죠. 하나님, 이 우리를 향한 당부 내가 마음에 새기고 이 하나님 따사로운 봄날의 오월, 하나님 말씀으로 가는 것마다 승리하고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데 쓰임받는 믿음의 피스메이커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